안녕하세요, 캠코난입니다. 오늘은 캠코터즈 발대식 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후드 집업입니다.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캠코터즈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영상 퀄리티를 높여줄 스마트폰 짐벌. 유튜브 팀인 캠코난이 가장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세 번째는 노트북 거치대입니다. 노트북을 적절한 각도로 세우면 콘텐츠 기획과 편집이 훨씬 수월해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야외 촬영에 정말 유용할 것 같은 세면도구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메모할 수 있는 볼펜과 포스트잇. 마지막으로 위촉장과 명찰도 함께 받았어요. 정식으로 캠코터즈로 발탁된 느낌이라 더욱 설레고 책임감이 느껴집니다. 특별한 가치로 캠코의 가치를 전달할 캠코난의 활동을 기대해주세요.